안녕하세요. 별빛 천사예요.
안녕하세요. 근데 에? 별빛 천사라뇨? 달빛 천사잖아요.
그러네요.
제가 헷갈려서예요.
의심스러워요. 유민님 인정.
아니라고요.
안녕하세요. 안녕.
버디사랑님 초반 금지고요. 달빛천사님 팬님 안녕하세요.
뭔 소리야?
아니, 저는 버디사랑님 모른다고요.
뭐래, 니 나랑 실친이잖아.
뭐래요?
안녕.
안녕하세요, 킹범씨. 네?
헐, 진짜 해킹범인가 보네. 그럼 문제 낼게요, 제가.
좋아, 좋아요.
첫 번째 문제.
5월 15일, 응?
따단. 달빛이의 생일은 실시간 달빛이 정답.
5월 26일. 달빛님? 죄송해요. 다시 안 그럴게요. 좋아요. 조금 감상. 저 갈게요.